이 쫀드기 찍어 먹으려고.
그럼 내
어, 뜨거워.
익은 거 같아.
불 뜨겁네요. 오, 화끈해.
오, 제대로다.
제대로 됐어요. 네.
완전 놀이 깨깨.
내 것도 해줘. 내 거 해줘.
먹자 이제.
너무 멋있, 멋있네요, 단풍이. 아, 월악산 이제 초입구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닷돈재 야영장이라고.
다리가
너무 잔인해. 아니 엄마 그
주차장이 가까워서 선택했습니다.
아니, 왜 영상 지금 찍는 건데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그 전에 월악산 놀러 왔다가 슈퍼 가는 거 기억나죠? 그 슈퍼가. 거기서 나무 팔아요.
내 차에 안 돼?
여기 그래 테이블 놓을 수도 있어서. 근데 못 놓나?
아, 알았어요. 못 넣을 것 같아요. 바람 불 때요?
음, 괜찮아. 뜯었어. 그리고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스케일 가져가라고. 고정 안 하면 넘어질 텐데.
그, 그, 여기 깔까요? 그거? 그라운드 시트?
깡. 아.
여기 앉아, 여기 앉으면? 예, 예. 이거는 이거.
네?
어딘지 아직 파악도 안 됐어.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
근데 지금 일요일에도 이렇게 꽉 차네요, 자리가.
불이 들어와.
되게 신기하네. 앞에 있어. 매점으로 이동합니다. 계곡 앞인데 혼자 이렇게 동떨어져 있어서 조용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계곡으로 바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완전 명당. 외부인 출입구.
<laughs> 길을 건너야 돼요.
아, 저, 여기 경치 보세요.
우와.
단풍 저거 보세요. 저기요. 아가씨 일로 들어오시고 차 와요.
매점은 아홉 시까지 하네요.
이거 사면 나무 조그만 게 좋네.
음, 장작 하나 살까?
네, 사이 이쁘네.
어, 여기 숯도 팔고 뭐, 뭐 이렇게 먹을 거 술도 팔고 다 파네.
박스도 팔고 이거.
느낌이.
그러니까 일로 오겠죠.
요거는 외부인 출입 금지. 아니에요. 입실이 세 시고 열두 시 퇴실이에요. 우리가 디 포, 디 포인데 화장실 바로 여기 있고 여기 개수대 있고.
네. 응. 응. 매장 안 보여요.
근데 매점은 안 보이는 게 저쪽이 맞나 보다. 그 여기 안에서는 매점 운영, 운영하지 않나 보네.
그러네요.
네, 그렇다는 걸로 보여지네요.
어?
어?
이쪽에다 하나.
지금 일곱 시인데 날이 이렇게 어두워요. 근데 생각보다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걱정했던 것보다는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았어.
명의 <laughs> 요리는 지금 요리가 다 되긴 했는데 이거는 굴전이에요.
여기서 자면은 아빠 코 도, 아, 입 돌아가서 자.
간단하게 계란을 입혀가지고 굴전을 이렇게 했고요.
입 돌아간다니까 여기서 자면. 진짜로 턱.
요거는 굴 순두부찌개.
주변 한번 촬영해 주세요. 운치가 있어요.
오, 장난 아니다. 저희 밥 먹는 것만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분위기 너무 좋네.
계곡도 옆에 있고.
잠깐만요, 제가 응원 도와드릴게요.
야, 이런 분위기다.
쫀득이 찍어 먹으려고요.
찍어 먹으려고요?
아, 아, 쫀득이 운치가 좋습니다.
찍어 먹죠? 와,
힘들어. 먹는 게 힘들어. <laughs>
여기 캠핑장이 와보니까 너무 운치가 있어요.
너무 좋죠.
낮에도 계곡이 옆에 있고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이렇게 쫀득이 먹는 거는 뭐 이삼십 년 만에 이렇게 구워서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캠핑 어때요?
좋아해요.
왜 좋아요? 난 알 것 같아.
시끄럽지도 않고 음식도 맛있고 좀 춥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화장실도 가깝고 그래서 그런 원래 단, 단곳 그 금간숙보다는 더 좋아.
나는 왜 좋은지 알 것 같아.
<laughs>
제일 중요한 이유가 빠졌어요. 학교를 안 가서. <laughs>
아니야. 아니 무슨 장소로 그렇게
되게 무거워 생각보다. 힘들어.
그냥 다 안 빼도 돼요.
빼기.
어이구 무서워라. 이제 불멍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불멍 타임 가지려고요. 밑에 숯이 있으니까 불이 되게 화르륵 잘 타오르네요. 잠시 불멍을 하시죠.
어, 뭔데?
이게 가루 뿌리잖아? 그럼 무지개 색깔 나.
어?
불에서, 불에서 무지개 색깔 나.
진짜로? 왜?
나중에 해보자.
뭐야? 여기 가루 있다.
켤게요.
음.
아!
와, 동영상이야 지금은. <gasps>
그럼 나 나중에 그 동영상 나한테 보내줘.
음.
네, 다시 켰어요. 고구마를 다시 구워 먹으려고요.
음. 여기 숯 안에다가 넣어.
아유,
됐어.
응, 또 하나 더.
네.
응, 안에 숯 시뻘겋네.
그러게.
좋죠?
어.
어.
제대로죠 아주.
오, 나무.
안쪽에 넣어야 돼요.
이렇게 덮어야 되나?
아우 그럼 완벽하죠. 뭐 아이고.
오, 타는 거 같아.
어우 제대로요 제대로.
우와.
이상한데 고구마가? 뭔가? <laughs> 생고구마에서 군고구마가 됐어. 생고구마에서 군고구마가 됐어.
재밌지, 이런 거 가져오니까.
아, 재밌다.
어우, 연기가 갑자기 나한테 빼볼게.
<laughs> 그리고 이건 제 겁니다.
벌써 익었을까요?
이건 제 겁니다.
아까 찔렀더니 익었더라고.
예. 아, 어 뜨거워.
익은 거 같아.
불 뜨겁네요. 오 화끈해.
그리고 이건 제 겁니다. 이거 잘 말려.
궁금하지 않아요? 속이 어떻게 익었을지?
예.
그러게요.
좀 궁금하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음, 고구마 됐다. 아니다. 뜨끈뜨끈, 뜨끈뜨끈. 어, 맛있겠다.
다 똑 잘라볼까?
예.
잘라보자. 반.
보여주세요. <gasps> 어이구.
<gasps> 오, 제대로다.
우와, 미쳤다.
제대로 됐어요. 예.
완전 놀이 깨깨.
내 것도 해줘. <laughs> 내 거 얘기.
예.
먹자 이제.
지금 물이 끓는 잠깐의 막간을 이용해서 아침 경치를 보여드릴게요. 와,
물이 부족한데 그냥 물 떠서 쓸까요? 육수가 때문에 뼈 빼고 전복을 넣었습니다.
김치 너무 아름다워.
떡을 떡이 많긴 많네. 사백 그램 간이 조금 할게요. 아침에 하이라이트 계란. 원래는 이거를 풀어가지고 돌려야 되는데 우리 그냥 바로 넣었어. 바깥에서 정신머리 어딨어? <laughs> 그냥 막 넣는 거지.
아니에요. 잠깐 안 끝났어요.
예.
네.
소고기 고명 올려야지.
그냥 올리면 되지.
어, 올려.
또 뭐 이렇게 많이 줘?
아니, 더 많아 지금.
아, 예.
네.
고명, 고명 넣, 고명 넣어서 보여줘야죠.
고명이, 네, 고명도 올릴게요.
음. 어, 맛있다.
맛있어?
고기 맛있어.
고명에 엄청난 심혈을 기울였어.
어, 너무 맛, 맛있어 보이네요.
어머머머.
어? 사고 쳤어요. 죄송해요. 아이, 괜찮아요.
아, 아니, 엄마, 어, 너무 놀.
오늘의 딱국 완성. 맛있는데? 근데 맛, 말이 없으세요? <laughs> 솔직한 평. 응? 솔직한 평.
음.
우리 맛있다고 해줘. 아, 저기는 솔막이네요. 저기 자리가 없어서 못 갔지? 자리가 없다는 거.
방금 이렇게 찍어보세요.
그래.
네?
이 소리가 더 부끄러워. 자, 이렇게 다리를 건너면 솔막입니다. 솔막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솔막은. 어, 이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기 닷돈재 야영장을 처음 왔는데 어, 전체적으로 일단은 경치가 너무 좋고 웬만한 자리는 다 짐을 옮기기 쉽게 자동차 주차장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괜찮았어요. 아, 그리고 개수대가 그 사이트마다 각각 다 있어가지고 괜찮았고, 특히 저희 자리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하고 개수대 그리고 매점도 다 가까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매점은 사실 여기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조그만 다리를 지나면 바로 매점이 있는데 웬만한 거는 다 팔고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 화롯대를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전기를 사용할 때 온풍기, 어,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이런 거는 사용하지 말라고 입장할 때부터 얘기를 하셔서 그런 건 주의를 하셔가지고 이 야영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솔막이 있는데 편하게 캠핑을 하고 싶은데 준비하는 거 귀찮다. 그럴 때는 저기 솔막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저희는 마무리를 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안녕.